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할 것이냐? 새로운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새로운 얘기. 과연 주식으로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음, 부자 될 수 있어? 음, 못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부자가 되기 돈이 많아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조건이죠. 근데 이 개념을 생각해야 돼요. 노동으로 벌 수 있는 거는 언젠가 한도가 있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는 노동으로 돈을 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젊었을 때 벌어서 나 혼자 벌어서는 안 돼. 그럼 누, 가족들이 벌면 되지 않냐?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내가 번 돈이 그 돈이 나를 위해서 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번 돈이 나를 위해서 일을 해야 돼. 첫째 말해서, 쉽게 말해서 그 돈이 돈을 낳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황금알, 황금알을 낳는 오리의 비유와 같아요. 황금알을 낳는 오리가 있어. 그 오리가 쉽게 말해서 알을 낳았잖아요. 그 알이 황금 오리가 돼서 알을 낳아야 돼요. 그리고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자, 황금알을 낳는 오리가 하나면은, 한 마리면 한 마리뿐이야. 알을 하나씩뿐이 못 낳아요. 근데 황금알을 낳는 그 알이 또 낳고 낳고 해서 백 마리가 되면 그 백 마리가 또 백 개를 낳고 백 개가 백 개를 낳고 이게 점점 복리가 되는 거죠. 이게 복리 개념이에요. 복리. 그 처음에는 황금알을 낳는 오리가 한 개뿐이 못 낳아. 그러니까 아 이게 그러면 오리를 잡아먹자 해가지고 오리 확 잡아먹으면 안 된다는 거야, 여러분. 그 황금알을 낳는 오리를 알이 나면 하나씩 낳겠죠? 근데 하나씩 나는 그 알이 알이 오리가 될 때까지 기다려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은 복리의 개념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그 예금을 해가지고 그 이자를 불려서 또 예금을 하고 이렇게 하는, 아, 그거는 그런 방법도 있겠죠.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그거는 내 돈이 자라는 게 아니야. 솔직히 얘기해서 여러분, 예금 이자가 너무 낮잖아요. 예금 이자 삼 퍼센트 많아야 사 퍼센트 주잖아요. 이거 가지고는 안 돼. 그럼 어떻게 하냐? 가장 쉬운 방법이고 가장 확실한 방법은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주식. 당장 여러분이 부동산 살 돈이 없잖아요. 그리고 부동산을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이자를 감당할 수 있지 않잖아요, 여러분이. 그리고 그 부동산이 오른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왜냐? 부동산은 딱 정해져 있어, 위치가. 그리고 그 위치에 대한 주변 환경이 점점 처음에는 괜찮다가 점점 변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은 좋은 곳이지만 나중에는 좋지 않은 곳이 있어요. 그 유명한 가로수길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옛날에는 핫했지만 누가 요즘에 가로수길 가서 합니까? 안 먹지 않습니까? 어제 성수동이나 그리고 옛날 홍대 입구가 한참 번화가일 때가 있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환경이 변했지 않습니까? 그 옛날, 옛날에 용산 전자상가 컴퓨터 때 엄청나게 구십구 년 용산 전자상가는 핫 이슈에 핫 이슈. 거기에서 자리 하나 해가지고 컴퓨터 한다 판다는 거는 진짜 거기에 권리금이 엄청났다고요. 근데 요, 요즘에 누가 용산 가서 컴퓨터 합니까? 아무도 안 사요. 온라인 사지. 자, 그리고 또한 동대문 밀레오레 뭐 알잖아요. 얘네 투타 막 있잖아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
용, 항상 한참 유명했을 때 동대문이 핫 이슈였잖아요. 보세, 국제적인 보세 핫 이슈 동대문. 근데 요즘에 누가 동대문 가서 옷 삽니까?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지금 그 동대문의 패션이 어디로 갔습니까? 중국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중국으로. 중국으로. 환경이 변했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주변의 환경이 당장은 안 변하겠지만 언제가 변한다고요. 그 변한 걸 바꿀 수가 없어. 여기다 내가 토지에서 아 빨리 변하니까 여기다 권리금 바꿔 튀어야지. 이게 안 된다고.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특히나 내가 만약에 사는 곳이라면. 그렇, 그런데 주식은 얘기가 틀려요. 주식은 언제든지 팔 수가 있어요. 주식은. 아, 오늘 매도 매수 가격만 서로도 맞으면 합의가 되면은 계약서 안 쓰고 그냥 바로 매수 매도가 되는 거예요. 주고받고 팔고 사고가 되는 거야, 쉽게 말해서. 그리고 주식은 그 회사가 이익이 나면은 주가도 오르지만 배당락이나 혹은 주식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주가 소각도 해요. 여러분, 주식을 소각한다고, 주식의 수량을 줄인다고. 그래서 여러분의 주식 가치를 높여주기도 해요, 주주 친화적인 곳은. 근데 지, 주주 친화적인 곳이 어디냐? 우리나라에서는 많지가 않다. 물론 밸류업이라고 해가지고 요즘 최근에 하지만 많지는 않다. 배당을 주고 거기에서 주주 친화적인 곳이 많지 않고, 이거 어디에서 만약에 대기업에서 어디에서 만약에 엘지 화학에서 어, 배터리 분야가 커가지고 장사가 잘 되네? 어, 배터리를 분할시키는 수가 있어요. 미국에서는 그런 걸 상상도 없어. 주주 친화적이지가 않아서. 최근에서는 외국인들이 투자를 많이 해서 분할로 이렇게 할 때는 외국인들도 설득 작업도 하고 뭐 그러지만, 아무튼 뭐 장사가 잘 되는 분야가 있으면 이렇게 자꾸 분할을 해. 그래서 내 주주의 가치가 떨어진다고. 카카오가 특히 대표적인 놈들이야. 이놈들은. 이놈들은 카카오 택시, 카카오 내비 뭐 이렇게 카카오페이 뭐 다 분할을 해. 카카오에서 다 하지 않고. 그래서 주주, 주주의 가치가 점점 카카오라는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의 주주의 가치가 떨어진다고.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지주, 지주식으로 해가지고 하나 지주가 갖고 그 주위에 있는 거를 이렇게 하는 지주사는 좀 얘기가 틀려. 그럴 경우에는 배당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하나, 하나가 갖고 있는 주주가 지주사에 있는 가치가 다른 뭐 하나 에어로 뭐, 뭐 하나 뭐 있잖아요. 여러 가지 계열사에서 돈 벌어오면 하나 지주가 돈 가치가 올라가는 그런 건 있어. 지주사 성격에 있는 지주사에 그런 게 있지만 그렇지 않고 있는 곳들이 많다는 거죠. 아무튼 얘기가 좀 헛방향으로 돌아갔는데, 아무튼 여러분, 미국이라는 곳은 주주 친화적인 게 많고 주주에게 배당을 주려고 노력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물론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도 되고 한국 주식에 친화적인 주주 친화적인 곳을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곳에 투자를 하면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투자하면 돼요. 여러분, 우리나라만 생각하지 마시라고 하는 겁니다. 중국에도 투자해도 되고 주주 친화적인 곳은 어? 일본에도 투자해도 되고 유럽의 어디 나라에서 투자해도 되고 뭐 지금 신, 신흥국 중에 잘 나가는 데에서 투자해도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신의 돈의 가치를 확인하고 돈을 불려나갈 수 있는 황금 오리에, 황금 오리를 천천히 불릴 수 있는 곳에 투자를 해라. 그것을 배당이고 시간이 투자돼야 된다. 당장 이렇게 바로 안 된다. 그거 시간이 그런 장기 우상향되는 곳에 투자를 하다 보면 좋다. 그리고 그런 곳에 한 종목만 투자할 거 아니라 여러 종목을 투자하는 것이 아닌데 되도록 이티에프 같은 데 투자하라. 미국의 상장 주식에 투자하는 것도 가장 좋겠죠. 아무튼 오늘은 황금알을 오리 알을 아는 거를 배를 갈리지 말고 그 알이 황금오리알이 될 때까지는 기다려라. 그리고 거기 투자를 해라. 그러면 그런 게 여러 개서 되면 복리가 돼가지고 여러분의 부를 해서 부자가 된다는 겁니다. 참고로 저는 부자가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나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을 위해서 저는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아무튼 같이 부자 되어봅시다. 여러분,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